네, 안녕하세요. 저 좀 방금 소개받은 어, 국립산림과학원 임산소재연구과 이수민입니다. 어, 저는 앞서 발표하신 김기동 박사님하고는 다르게 이제 펠릿 한 종류에 대해서만 좀 전망치, 그다음에 현 시장 동향 어, 소개해 드리는 걸로 지금 가려고 하고요. 어, 워낙 많은 항목들을 김기동 박사님께서 발표를 해주셔서 저는 조금 그보다는 좀 specific하게 좁다 보니까 이 스케일 면에서는 조금 레인지가 좀 좁을 수 있다, 그런 거 좀 양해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총 한 스물다섯 장 정도로 돼 있는데 어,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뭐 현재 이제 현재 신재생 에너지 관련 동향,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펠릿하고 칩 관련된 내용들이 좀 조금 포함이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국내에서 발전용 연료로 현재 사용 가능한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생산 이용과 동향 말씀드리고, 금년 어, 이십이 년 전망, 그리고 향후의 시장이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폼이 지금 돼가고 있다라고 좀 판단이 돼서 거기에 관련된, 오늘 아침부터 계셨으면 이제 탄소 중립에 관련된 이슈, 우리나라 산림 구조에 관련된 이슈들이 이제 중장기 펠릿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들을 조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금 현재 국내 신재생 에너지 공급 관련된 내용입니다. 뭐 많이 보시는 그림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료의 출처는 에너지공단에서 발표하고 있는 재생에너지 통계이고요. 왼쪽에 보시는 그래프는 지금 파란색 선이 우리나라에 공급되는 총 일 차 에너지의 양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경제는 우상향의 그래프를 여태까지 많이 봐왔는데 이천십구 년, 이십 년 들어서면서 그 수치가 처음으로 지금 일 차 에너지가 감소하는 게 관측이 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산업이 충분히 고도화가 돼가고 있고 과거에 비해서 에너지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선진, 선진국형으로 산업 구조가 변화하고 있다라는 추세로 좀 이해가 가능할 것 같고요. 어, 특히 지금 일 차 에너지 중에서 차지하고 있는 재생에너지의 비율이 오히려 그 전년도보다 좀 감소하였다라는 부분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발전 분야가 아니고 총 일 차 에너지이기 때문에 전기를 포함해서 기타 다른 연료적으로 열수요가 됐던 연료적으로 사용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감소가 관측되었다라는 부분이 좀 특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른쪽에 보고 계신 테이블이 어, 발전 분야에서의 신재생 에너지 공급 비율입니다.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미 알피에스라는 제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칠 점 사삼 퍼센트, 공식적 통계 자료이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구 퍼센트를 달성을 하였습니다. 아직 정식 통계는 안 나왔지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그 제도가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시그널을 지금 저희는 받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도 전망에서도 어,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근데 그 내부 내용을 보게 되면 그 우리나라에서 지금 재생에너지를 뭐 태양광이냐 아니면 그 기-, 태양광, 비태양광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나누고 되는데, 어, 이천십칠 년 이후로 이런 재생에너지가 보급, 발전 분야에서 보급이 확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태양광 발전량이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증가를 지금 하고 있고요. 뭐 이거는, 어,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다, 어, 동의하시는 내용이 아닐까 싶은데, 맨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발전량 통계에서 볼 수 있는 태양광과 바이오에너지 전체의 발전량의 비교입니다. 이 바이오에너지는 그 태양광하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해가지고 태양광의 발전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으나, 최근 들어서 그 바이오 분야에서의 발전량은 횡보, 그러니까 거의 유사한 수준의 발전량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 얘기는 결론적으로 확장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시장에 제한이 그동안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 두, 가운데 있는 그래프는 알이씨 거래 시장에서 증명된 발전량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알이씨 걸, 어, 그 양에서 보게 되면 지금 마찬가지로 발전량을 봤을 때 수치는 일부 다르지만 여전히 두 배 이상의 발전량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신재생 에너지 시장의 대부분은 태양광 발전이 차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좀 전에 제가 지금 바이오매스 발전, 아니, 바이오 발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이오 발전이라고 구분되는 부분에는 어, 한 아홉 가지, 아니, 일곱 가지 종류의 열, 열원이 있습니다. 지금 뭐 목재 칩도 들어가 있고요. 환경부 소관의 바이오 에스알에프, 그다음에 흑액, 뭐 바이오 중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그 중에서 펠릿 부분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뽑아봤는데, 전체 신재생에너지 발전량 중에서 약 사십사 점 사팔 퍼센트를 태양광이 담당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바이오 전체를 어, 뭉뚱그려서 얘기하게 되면 한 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만약에 그 중에서 우리 펠릿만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십일 점 사 퍼센트, 아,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중에 십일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지금 전체 배-, 재생에너지 발전량 중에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담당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까 김기동 박사님도 말씀하시고 오전부터 이제 계속 얘기가 되어오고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제 목재 탄소 중립에 관련해서 에너지, 재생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 저희한테 그 가장, 가장 많이 들어왔었던 그 뭐라 그럴까요? 불, 불만 사항이라고 하는 게 어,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목재 펠릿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지금 산림 훼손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그 외부로부터의 이슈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사하면서 현재 추세를 보다 보니 아, 생각보다 이게 현재 우리나라 재생에너지원이 균등하게 중장기적인 에너지 믹스 차원에서 발전해 나가는 게 아니라 특정 에너지원에 너무 치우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조사를 하게 됐고요. 어, 이걸 이제 알이씨 발급 개수로 이제 봤을 때도 유사한 수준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알이씨를 통해서 발전량이 알이씨로 변환되는 가중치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이제 유사한 수준이 됐고요. 어, 그 태양광이 왜 이렇게 발전을 할 수 있었는가를 조금 저희가 추정해 보기 위해서 현재 알이씨 거래 시장에 대한 분석을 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그, 그, 그 내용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알이씨 거래 시장은 알이씨가 곧 시장에서는 돈과 그러니까 그 경제성하고 직접적인 영향을, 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매우 그러니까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우리나라 알이씨 시장은 현물 시장과 계약 시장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현물 시장 오십, 그다음에 계약 시장 오십. 계약 시장이라고 하면 중장기적으로 계약 단가를 맺고 매년 그 매년 판매를 하는 시장이고요. 현물 시장은 그 그때 그때 수요가 있을 때마다 그, 어, 증명서가 거래되는 시장을 얘기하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알이씨 거래 시장에서 봤을 때 계약 시장의 물량이 어, 어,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반면에 현물 시장은 그 거래되는 양이 유사한 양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지금 뭐 한 이천십칠 년 이후로 지금 계속 그 태양광이, 어, 발전량이 증가를 하는 것과 유사하게 그 알이씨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 얘기는, 어, 태양광 발전에서는 대부분 그 거-, 계약 시장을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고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 맨 오른쪽에 보시는 그래프는 시중에서 거래가 되는 알이씨의 거래 가격에 대한 동향입니다. 그래서 알이씨 거래 가격이 점차 어, 저렴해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 저렴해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발전한 다음에 그것을 현금화하기 위해서 알이씨 형태로 교환할 수 있는, 그 주식 형태로 교환할 수 있는 시장에서 물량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급되는, 시장에 공급될 수 있는 알이씨 물량이 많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시장에서는 알이씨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게 저희 쪽 그 목재 펠릿 분야에서도 상당히 문제가 좀 됐었는데, 어, 특이하게도 이천이십일 년 지금 시월 이후로 좀 일부 좀 상승하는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향후 정책, 그다음에 시장 변화와 관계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지금 정책 위주의 시장에 있어서 이 부분이 지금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년 일월 일일부로 신재생에너지 보급 촉진법 시행령이 개정안이 시행이 됐습니다. 여기에는 이 과거에 알피에스 제도가 가지고 있었던 정책 목표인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알피에스 십 퍼센트 당-, 달성이라는 목표를 이미 지난해에 완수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알이씨 가격이 시장에서 낮아진다라는 거는 충분히 알이씨가 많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또는 정책적으로 향후에 국내 재생에너지 공급량을 급격히 확대시키겠다라는 정책적 추진 방향과 맞물려 있습니다. 이게 아침부터 오전부터 지금 얘기가 되어온 이공오공 탄소 중립 정책과도 지금 맞물려 있는 부분이고, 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에너지 정책을 총괄하고 있는 산업부에서도 마찬가지로 향후에도 알피에스를 중심으로 강력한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내용을 공개적으로 법제화해서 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요 내용은, 어, 이천이십이 년 금년에는 원래에 있었던 법령에 따르면 십 퍼센트의 알피에스 제도 목표였으나 금년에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상향을 했고요. 그다음 이후에 그 확대량을 급격히 증가시켜서 이천이십오 년에 전체 발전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충당하겠다라고 지금 법제화를 해서 시행을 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어, 시장에 상당한 파급력을 가지고 금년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금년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 태양광 이외에 다른 재생에너지 원의 시장에 있어서도 상당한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지금 이 향후에 이제 추정치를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지금 한번 해봤는데, 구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나와 있는 향후에 우리나라 발-, 총 발전량 대비해서, 어, 의무 발전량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현재 시스템에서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정확하게 그 알피에스 정도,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딱 맞출 수 있게끔 지금 돼 있다라는 거고요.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는 이때가 되면 의무량과 알이씨가 시장에서 유통되는 양이 어느 정도 그, 어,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시스템으로 시장이 변할 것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저만큼의 많은 지금 의무 발전을 하기 위한 알이씨에이가 필요할 것이다라는 게 현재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년 전망, 작년 펠렛 시장을 중, 이번에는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 제가 항상 그 발표할 때 쓰는 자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보통은 제가 준비를 할 때 많은, 어, 신경을 쓰는 자료인데, 이 자료에서 지금 보게 되면 통, 어, 관세청 통계를 다 인용을 못해서 제가 지금 최종적으로는 조금 수치 변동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관세청 통계를 엊그제 봤는데 여기 반영을 못한 상황이긴 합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십일만 톤 정도 수입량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반영이 되게 되면 약 한 삼백육십오만 톤 정도가 최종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유통된, 이십일 년에 유통된 것으로 보이게 되고요. 어, 그렇게 돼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 십사 퍼센트의 국산 비율, 그리고 국내 펠릿 생산량이 오십일만 톤 정도 수준으로 어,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삼백십오만 톤에서 이십만 톤 사이가 수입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지금 한 삼백육십오만 톤, 삼백칠십만 톤 가까이 지금 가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 부분을 말씀드릴 때 금년에 이십, 이십일 년도 시장 규모를 삼백사십만 톤을 보수적으로 잡았었는데 그 부분보다 훨씬 더 지금 시장이 앞서 나가는 추세로, 어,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펠릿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 추세에 있고 작년에도 상당 부분 시장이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 김기동 박사님이 아까 설명하셨던 내용과 되게 유사한 부분입니다. 제가 작년 관세청 통계 자료를 검토를 하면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인데요. 어, 통계 자료에 따르면 국내의 그 월별 수입량을 봤을 때 유월, 칠월 이후에 갑자기 펠릿 수입량이 급감합니다. 그 전까지는 국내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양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급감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이 추세가 십일월까지 계속 유지되다가, 어, 십이월 달에는 지금 한 유월 달 이 기준과 유사한 그 정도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는 거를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수입량이 많이 늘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월별 수입 단가인데, 월별 수입 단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고요. 이 부분은 결론적으로는 그 수입, 어, 수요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내 목재 펠릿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수입산을 고수할 것이냐에 대한 어, 그 경제성적인 원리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갈림길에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맨 오른쪽에 보시는 그래프는 국내의 주요 우리가 수입을 하게 되는 주요 국가들의 이제 수입량 비교인데, 이게 삼, 사분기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 년도가 양이 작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지금 이미 삼 분기까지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제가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부분은 특이하게도 캐나다입니다. 이 캐나다 부분은 지금 삼, 삼 분기까지의 양을 봤을 때에도 이미 전년 대비해서 크게 증가한 상황이고, 이게 연중으로 계획을 하게 되면 많이 증가할 거로 보입니다. 이 얘기는 캐나다, 캐나다산 펠릿이 기본적으로 톤당 백팔십이 불에서 백팔십오 불 사이를 받는다고 봤을 때 국내 수입되는 펠릿 가격의 그 단가 상승에도 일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동남아 펠릿으로부터 일부 최근에 신규로 운영을 하게 되는 발전사에서는 그 수입 국가를 다변화하는 방, 그런 추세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생, 국내 이제 생산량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는 뭐 아까 테이블에서, 어, 그림에서 보여드렸던 거와는 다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주택용과 산업용 부분이 지금 시장이 많이 축소가 돼 있는 부분이 우려 사항이다라는 말씀을 좀 올리고 싶어서 오히려 그냥 숫자, 숫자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 부분은 향후에 정책적으로 봤을 때도 일정 수준 또는 일정 부분 이상 그 시장 규모가 유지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기 위해서 현황하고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국내 가격 부분에서도 지금 보게 되면 어, 삼 분기까지 기본 봤을 때 뭐 한, 어, 주택용은 뭐 한 삼십삼만 원, 삼십칠만 원, 그다음에 산업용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이만 원, 뭐 한 이십삼만 원. 수입산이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아직까지 들어오고 있는 것은 그거는 뭐 맞는 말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국내 목재 미이용 목재 펠릿을 제조하기 위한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관련된 제도, 어, 시장 현황을 좀 말씀드리고, 이 부분은 관심이 있는 이유가 어, 이 미-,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라는 게 도입되면서 처음으로 국내에서 제조한 목재 펠릿이 발전사에 사용될 수 있게끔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산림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한 의의가 있다, 있는 항목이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정의는 뭐 아시는 것처럼 원목 규격에 못 미치거나 수집이 어려워 이용이 원활하지 않는 산물로 이제 규정이 되어 있고, 현재 구체적으로 총 여섯 가지 분류 체계에 따라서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로 분류가 됩니다.
특히 본 고시에서는 그 인정 기준이라고 해서 바이오매스 일 톤으로 펠릿을 만들 때는 얼마까지 펠릿을 인정해 줄 건지까지도 되어 있는데, 어, 펠릿의 경우에는 영 점 칠 톤, 그 다음에 칩으로 만들 경우에 영 점 팔오 톤이 되겠습니다. 이게 현, 현재까지 이천십팔 년도에 일월 달에 지금 정 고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시장에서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가 운영되기 시작한 후 지금 작년까지가 총 삼 년째가 됐습니다. 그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는 그냥 유통되는 게 아니고 아시는 것처럼 인증서, 증명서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증명서 수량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이천이십 년에 지금 사십구만 톤 정도가 유통이 되었다면 이천이십일 년엔 팔십삼만 톤 정도가 유통이 되었습니다. 상당한 크게 빠른 속도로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지금 가운데 있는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증명서 발생, 발행 건수도 매우 큰 속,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재밌는 부분이 맨 오른쪽 그래프인데요. 어, 증명서 건당 증명을 하게 되는 바이오매스 톤수가 점차 작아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 제가 지금 분석이나 제가 추정하기로는 전반적으로 시장이 이 제도를 정착시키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미 시장에서 요구하는 그 증명서 거래 단위가 어느 정도 보편화가 돼가면서 어, 일반화, 그다음에 안정화되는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그 뭐 이건 이제 발전 수요 측에서 봤을 때 이제 공급 확인서라는 걸 쓰게 되는데 그것도 유사한 지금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부분을 조금 주목해서 봐주시면 어, 전체 바이오매스가 생산된 다음에 도대체 어느 부분만큼이 펠릿 사용 만드는 데 사용되고 어느 정도가 칩이라는 연료로 사용되는지를 좀 비교를 해보면 지금 어느 우리나라의 시장에 있어서 분할 정도를 대, 대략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둘 다 유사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십이 퍼센트가 목재 칩을 제조해서 연료로 사용되는데 활-, 활성화됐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일정 수준에서의 칩 시장의 물량이 있을 거고 펠릿으로 전환돼서 판매되는 물, 어, 그 비용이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거를 펠릿과 칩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 지금 오-, 맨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차이가 더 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환 계수라는 부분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영 점 팔오를 인정받느냐 영 점 칠을 인정받느냐에 따라서 그 양이 좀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도 작년에 있었던 시장에서의 문제점들이 올 일월 달부터는 어, 일부 개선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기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산림청에서 했던 작년 말까지 마무리 졌던 것이 증명서를 발행, 발행하는 절차에 관련된 지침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 일월부터는 조금 새로운 방식으로 시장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지금 갈 것 같고요.
이게 어느, 어느 쪽에서 많이 지금 생산이 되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사-, 산림 작업별이라는 걸로 해서 지금 보게 되는데, 어, 가장 많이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를 말, 만들어내는 활동은 수확입니다. 목재를 벌채하고 원목을 생산한 후에 나머지 가지부를 미이용으로 등록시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산지 개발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전체 목재를 벌채해서 어, 그 산지가 전용됐기 때문에 쓸 수 있게 했고요. 세 번째는 병해충, 이건 뭐 병해충 피해목들을 하는 것. 네 번째가 산불 피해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양을 뽑아내고 있는 수확 개발과 산지 개발을 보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개벌 형태의 벌채 작업을 하는 데서 공정 비용이 가장 낮기 때문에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생산량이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글자가 작아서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맨 오른쪽에 보시면 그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삼 개년도 동안 지자체 지역별로 발생한, 어, 생산한 미-, 산림 바이오매스 양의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강원도, 그다음에 충청북도, 충청남도 이런 이 지역들이 많은 생산을 했었는데 특이하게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경상북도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양을 생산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무슨 일이 작년에 있었는지를 좀 검토해 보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바이오매스 그 전체적인 생산량에 있어서는 경북, 그다음에 충북, 충남, 경남, 강원 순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어, 일부 지자체는 증명서를 발행을 하지 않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어, 그 지역별로 봤을 때 목재 펠릿의 변-, 공급량이 변화하는 것도 지금 보면 일반적으로 충청북도와 충청남도에서 그동안 많은 양을 생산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상북도 지역에서 지금 이십일 년에는 펠릿과 칩 생산량 모두 최대치를 이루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마-, 네 번째로 이천이십이 년은 지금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사님,
매년 돌아보는 부분인데요.
박사님 속도를 좀만 빨리 해주세요.
아, 예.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일본의 맥-, 펠릿 시장은 현재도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지금 삼백만 톤 정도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요. 대부분을 지금 베트남에서 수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유사한 시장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은 향후에도 수입하는 데 있어서 경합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알피에스 비율 상향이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되면서 이 부분은 시장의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워-, 원료 자체의 경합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 이미 그 김기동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벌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수요가 증가되는 부분들, 시-, 심지어는 지금 칩 시장도 확대 일로에 있기 때문에 이 칩 시장과 펠릿 시장에 있어서의 어떤 그 원료 자체의 경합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금 예정입니다. 자, 잠재적 수요처로서 목재 펠릿은 국내에도 현재, 현재의 시장에서 오백만 톤 규모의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칩 시장만 해도 지금 향후에 이백만 톤 정도의 칩 시장 연료 규모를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원료의 안배 균형 이 부분, 그다음 목재 생산 양 자체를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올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 시장 규모를 예상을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의 시장 규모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백팔십만 톤에서 사백만 톤인데 이, 이 부분이 아까 그 십이월 관세청 통계를 참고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냥 요 이 자리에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사백만 톤을 넘는 시장 규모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시나리오는 총 한 세 가지 정도로 해서 우선 추세선을 본 기본적인 단계로 했는데 향후 좀 더 정교한 모델링을 통해서 이 부분을 완성시켜 나가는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중장기 시장의 우리나라 시장은 첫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투명성이 담보되는 시장으로 변모해 갈 것이다 라는 게 저 부분입니다. 그다음 목재 지속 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도 지금 법률 자체를 체계적으로 잡음으로써 미용 산업, 미용 바이오매스에 대한 지원 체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특히 올해부터 시작되는 점, 그 모든 절차의 전산화, 그다음에 디비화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 부분이 시작되면 현장에서부터 증명서 발급까지의 절차를 굉장히 투명성 있게 지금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지금 민간 분야하고 에너지 쪽에서 봤을 때 국내의 바이오매스에 대한 관심을 점점 많이 갖고 있는 추세이고요. 이 중에 하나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민간 부분 삼 개 발전소에서 수입 쓰던 사용하던 수입 펠릿을 어, 미이용 국내 펠릿으로 바꿔보겠다라고 하는 지금 업무 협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탄소 중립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에 가기 위해서는 지금 전력 분야뿐만이 아니라 열공급 분야에 대해서도 지금 재생에너지 사용이 확대되어야 되는데 그 재생에너지 사용을 확대하기 위한 일, 첫 번째 방편 중에 하나가 바이오매스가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재 에너지공단 측에서의 분석이나 저희가 보는 분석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향후 결론적으로는 향후에는 중장기적으로 시장이 폭발적으로 늘 가능성은 있다. 오히려 산림 분야만 가지고 이 분야를 다 책임질 수 없을, 없을 것이다라는 예상을 가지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산림을 지속 가능하게 경영하면서 적정량의 원목 생산을 할 수 있는 만큼은 얼마이고 어떠한 공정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시장에 공급하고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점이 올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루한 강의였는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